안녕하세요. 여자로 맘으로 여자맘입니다.
오늘은 아이 반찬을 좀 만들어봤습니다. 짜지도 맵지도 않은 음식들이라 좀 삼삼합니다. 자, 첫 번째 음식은 메추리알 장조림인데요. 메추리알 장조림은 약간 짜다기보단 달달한 맛으로 해주면 아이가 좀 좋아하더라고요. 메추리알은 사왔습니다. 메추리알을 열심히 까는데 공들이는 것보다는 조리는데 공들이자는 주의입니다. 제 장조림에는 보통은 뭐 간장과 뭐 올리고당, 설탕 뭐 이런 것들이 다 똑같이 들어가지만 특히 제가 꼭 넣는 게 있습니다. 마늘입니다. 마늘. 마늘을 백숙하듯이 아주 많이 넣어줍니다. 마늘과 양파에서 나오는 단맛은 절대 올리고당과 설탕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아주 맛있어져요. 간장은 그냥 간장을 넣기도 했지만 사실 집에서 장아찌하고 남았던 간장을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재활용하기 참 좋은 음식입니다. 장조림은. 자, 이제 푹 졸여지기만 기다려주면 되겠네요. 마늘과 양파가 흐물흐물해질 정도로 푹 졸여주세요. 완성!
자, 두 번째 음식은 계란국입니다. 계란만 들어가 있는 시원한 계란국. 그렇게 잘 즐겨 먹지 않았던 계란국인데 역시 아이가 생기니까 저도 하네요.
어디서 본 건 있으니 계란은 먼저 풀어주시고요. 물은 멸치 육수를 사용했습니다. 다진 마늘 좀 넣어보고요.
육수물이 끓어오르면 계란을 살짝 풀어주시면 됩니다. 간은 나중에 소금으로 좀 더 하셔도 돼요.
계란과 야채가 엉겨붙는 게 싫어서 계란이 살짝 익을 때까지 그냥 기다렸다가 좀 익었겠다 싶었을 때 파를 넣어줍니다. 이쯤에서 계란의 질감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한번 휘휘 저어주시면 조금 부드러운 식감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냥 두시면 몽글몽글 계란찜 같은 계란국이 됩니다.
저는 계란찜 같은 계란국을 선택했습니다.
자, 이번 요리는 소시지 야채 볶음입니다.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맛있죠? 소시지하고 양파만 활용했습니다. 이런 야채 볶음 요리들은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채소 위주로 넣어주시면 더 잘 먹더라고요. 자, 이제 하나하나 칼집을 내주세요. 칼집은 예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단지 소시지가 스스로 터지는 걸 방지하기 위함이고요. 양념이 조금 더 잘 스며들게 하기 위함이에요. 야채를 먼저 달달 볶아주다가요, 굴소스하고 케첩을 넣었습니다. 이때는 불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소스가 타지 않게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해주시고요. 기름을 좀 넉넉히 둘러주시는 것도 방법인데 아이가 먹을 거라서 저는 기름을 많이 사용하진 않았습니다. 많은 양념이 없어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죠. 소세지잖아요. 약간 매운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추장을 한 숟가락 넣으셔도 참 맛있습니다. 자, 소시지가 안에까지 잘 익으면요, 이렇게 칼집 낸 부분이 이렇게 예쁘게 벌어져요. 이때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깨 뿌리고 마무리.
확실히 데코에는 전 재주가 없어요.
자, 이번엔 감자 요리입니다. 와, 우리 아들 잘 먹고 살았네요, 그동안. 간장, 설탕, 올리고당 넣었습니다. 물을 살짝 넣어서요, 감자가 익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졸여주시면 돼요. 굴소스는 선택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추천합니다. 물은 감자가 자박자박 잠길 정도까지만 부어주시면 돼요. 물이 너무 많으면 조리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고 계신 것처럼요. 물이 많아요.
깨는 취향껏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깨를 좀 많이 넣으면 고소할 것 같아서 넣었는데 남편은 그렇게 반응이 좋진 않네요. 고소함을 즐기기 위해서 치아가 불편한 게 너무너무 싫대요. <laughs> 어쨌건 15개월 아들 반찬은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게 먹어주길 바래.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 빠빠이.